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네, 지금부터 쉐도우레거시 패치 노트를 볼 텐데요. 어, 공식 자료인 만큼 유출 소식이랑 혼동을 하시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유출 소식 내용을 언제 패치하냐고 묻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아서 미리 언급합니다. 어, 유출 소식을 제가 아예 전하지 않고 공식 소식만 전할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고민 끝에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서 투표를 한번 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마 투표 결과가 네, 기존처럼 유출 소식이랑 공식 소식을 전부 해달라는 의견이 팔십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을 채택하기로 했고요. 아무쪼록 저는 모든 정보를 올리는 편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자료랑 유출 자료를 잘 구분해서 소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어드릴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 업로드된 공식 패치 내용입니다. 업데이트가 굉장히 대규모로 진행이 된 만큼 제 영상을 안 보시더라도 사전에 패치 노트쯤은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오퍼 제로의 내용입니다. 어, 새로운 무기인 에스씨 삼천 케이와 엠피 세븐을 주무기로 사용을 하고요. 특히 에스씨 삼천 케이는 디피에스가 에이케이 십이와 동급인 굉장히 강력한 무기입니다. 어, 테스트에서 사용을 해본 결과 굉장히 좋습니다. 또 미래지향적인 무기인 만큼 에스씨 삼천 케이는 새로 생긴 옵틱을 포함해서 굉장히 다양한 옵틱을 지원을 해주고요. 엠피 세븐 같은 경우도 보기에는 네, 별 볼일 없어 보이지만 밴딧에게는 없는 일 점 오 배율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주무기만 놓고 봤을 때 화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보조무기는 카베이라처럼 소음기가 제거 불가능한, 어, 기본 장착된 파이브 세븐, 예, 권총을 사용합니다. 수류탄이랑 크레이모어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력면에서는 절대로 밀리지 않고요. 사실 음, 제로가 인텔 오퍼기 때문에, 어, 인텔 오퍼가 수류탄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예, 과거에 옛날에 아이큐가 수류탄을 뺏기기 전에처럼 사용을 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충분히 버티컬을, 어, 수류탄을 코킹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오퍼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방 이속을 가졌기 때문에 네, 미들 오퍼이고요. 특수 능력인 아르거스 발사기로, 어, 강화되어 있는 벽, 일반 벽, 어, 소프트 월 가리지 않고, 어, 카메라를 네, 벽에다가 박아 넣을 수 있습니다. 어, 양방향을 볼 수 있는 벽면에다가 박게 되면은 카메라를 앞뒤로 전환하면서 양쪽을 볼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기본적으로 한 발 레이저를 발사 가능하기 때문에 적팀의 가젯을 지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음, 인텔과 어느 정도 가젯을 지우는, 예, 트위치 같은 역할까지도 하기 때문에 음, 발키리랑 마에스트로의 이블아이가 반반씩 섞인, 섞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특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네, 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맵은, 어, rework된 별장 맵이 나왔습니다. 마천루보다 먼저 별장이 rework가 된 셈인데요. 조금 더 플레이를 해봐야 알겠지만 밸런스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이 층이 굉장히 복잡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맵 연구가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지하 블루 계단이랑 와이너리가 연결된 커넥션이 생긴 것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핑 이 점 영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정말 갓패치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인게임에서 탭키를 누르면은 자기 아이디 옆에 고유 번호가 있는데 그 고유 번호가 옐로우 핑에도 그대로 찍히게 됩니다. 어, 또 많은 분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십자선 옵션이 있는데요. 어, 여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핑이 갈 곳을 결정하는 십자선 옵션을 예, 껐다 켰다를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옵션에 들르셔서 불편하신 분들은 예, 꺼버리면 되겠습니다. 어, 핑 시스템은 모든 아군의 가젯이랑 적군의 가젯을 예, 구, 구분 없이 네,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팀원이랑 커뮤니케이션이 된다면은 굉장한 정보 공유가 가능해진 그런 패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마이크를 사용하면서 디스코드로 네, 브리핑을 함께하는 파티원이라면, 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전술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맵 밴 시스템입니다. 어, 맵 밴 시스템은 랭크 맵에만 우선적으로 적용되고 맵 풀에서 랜덤으로 뽑힌 세 개의 맵 중에 하나를, 어, 밴시키는 방식으로 결정이 됩니다. 어, 공격 방어 모두 같은 맵을 밴하는 경우에는 남은 두 개의 맵 중 하나를 랜덤으로 픽하고 두 팀 모두 밴 없음을 서-, 밴 없음, no ban을 선택하게 되면은, 어, 세 개가 남게 되는데, 어, 그럴 경우에는 세 개 중 한 개가 랜덤으로 픽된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매치 리플레이 시스템입니다. 어, 인게임에 보기라는 탭이 하나 생겼는데 여기서 가장 최근 열두 개의 게임을 다시 돌려볼 수 있습니다. 어, custom match observer 시스템이랑 동일한 방식으로 네, 녹화가 되고요. 어, 지난 리플레이를 언제든지 네, 간단한 클릭 한 번으로 돌려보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어, 자동으로 플레이가 저장이 되고 열두 개가 다 차면 밀어내기 식으로 자동 저장되는데요. 한 게임당 삼십 메가바이트 정도의 용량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 기능은 현재는 테스트 서버에서만 볼 수 있고 구월에 에, 섀도우 레거시가 본 서버에 패치가 되면은 에, 일시적으로 사라질 기능입니다. 현재 아직은 알파 버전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한 후 피드백을 거쳐서 다시 업그레이드 된 모습으로 정식 출시할 예정인, 어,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이어서 네, 새로운 보조도구 감-, 강력 접착 폭약입니다. 발음도 어렵네요. 기존의 접착 폭약이랑 이름이 <laughs> 비슷해서 좀 헷갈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보조 하드 브리처라고 부르겠습니다.
음, 저번 시즌에 방어팀이 알람, 근접 알람을 받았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공격팀에 이 소형 hard breacher를 도구로 준 셈인데요. 중간 크기의 구멍을 뚫어서 피각이랑 진입로를 형성해서 hard breacher를 보조를 하는 역할로도 쓸 수 있고, 아니면 아예 대체를 하는 방식으로도 쓸 수 있는데요. 넓게 풀, 이게 벽을 뚫었을 때 넓게 뚫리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서서 터뜨리면은 뛰어서 넘어가야 하고, 앉아서 터뜨리면은 쭈그린 자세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서마이트가 뚫은 네, 넓은 예, 구멍과는 조금 비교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긴박한 상황에서는 조금 제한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를 하셔서 사용을 해 주셔야 합니다. 어, 이 가젯은 몽따뉴, 어, 잉, 퓨즈, 핑카, 그리고 아마루 데크, 카피탕 라이언이 휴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에 관련돼서는 뒤쪽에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네, 스코프들입니다. 자, 새로운 조준경 및 조준기 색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조준기 색상은 옵틱, 어, 옵션을 말씀, 어, 드리는 부분인데, 어, 사실상 이번 시즌이 레인보우 시즈 식스, 어, 레인보우 식스 시즈 투라고 불리는 <laughs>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에, 레식 투가 나왔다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옵틱들의 추가인데요. 일단 뭐, 어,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좀 순기능을 하는 옵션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색맹 유저를 고려한 색맹 옵션이 추가된 점이 있습니다. 뭐 기존에 당연히 에프피에스 게임이기 때문에 있어야 했을 그런 옵션인데 이제서야 추가가 된 게 좀 사실 아쉬운 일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늦게라도 추가가 된 일은 잘 된 일이죠. 음, 기존의 이제 색맹 유저들은 네, 레이저 같은 경우가 거의 안 보이거나 이제 가운데 옵틱의 빨간색이 굉장히 보기 불편했을, 어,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쨌든 이제는 옵션에서 접근성 탭에 들어가면은 색맹 옵션 말고도 조준선 색상이랑 투명도를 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투명도는 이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설정이 가능한데 조준선 색상은 네, 뭐 그 중에서 목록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흰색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옵틱들의 조준선이 꽤 두꺼운 편이어서 예, 투명도가 어느 정도 필수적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이 스코프 관련된 얘기는 뒤에서 좀 더, 예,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횟수 풀입니다. 방어팀은 강화벽을 기존에는 일 인당 두 장으로 예, 무조건 개별적으로 보유를 했지만 이제부터는 방어팀이 강화할 수 있는 강화벽 총 열 장을 예, 공유를 합니다. 따라서 이제 뮤트나 카칸 아니면 뭐 하드로밍처럼 중기, 준비 단계에 어, ready phase죠. 네, 준비 단계에 바쁜 오퍼가 있죠. 이렇게 좀 준비 단계에 바쁘게 움직여야 하는 오퍼는 강화벽 설치를 제쳐두고, 예, 각자의 업무에 집중하고, 뭐 뮤트는 jammer를 깐다던가 캅칸은 이디디를 박는다던가의 이런 일에 집중을 하고, 조금 준비 단계에 널널한 오퍼들, 뭐 룩이나 오릭스, 워든 이런 일손이 남아도는 오퍼들이, 어, 혹은 앵커 유저들이, 예, 강화가 필수적인 곳을 알아서 여러 장 강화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도중에 팀원이 튕기는 불상사가 생기더라도, 어, 기존처럼 강화벽이 모자라는 일이 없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다 벽을 강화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굉장히 좋은 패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경험담인데 이게 습관이 <laughs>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어제 테스트업에서 이제 팀원이 튕겼는데도 저는 준비 단계에서 두 장만 강화하고, 예, 강화를 안 했습니다. 이게 나는 내가 두 장만 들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이게 습관이 무서운 게 몸에 배어서, 어, 써야 하는 <laughs> 상황에서 못 쓰는, 네, 이런 불상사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뭐 시간을 두고 차츰 익숙해지면 괜찮아지겠죠. 어, 뭐 여러 뭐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아무도 강화를 안 해서 혼자 꾸역꾸역 여덟 장, 아홉 장, 열 장 강화하다가, 예, 러쉬 들어오는 공격팀에 이제 그냥 죽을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은, 어, 혼자서 강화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누가 알아서 강화를 하겠지 싶어서 신경을 안 썼더니 아무도 강화를 안 해서 열 장 중에 두 장이나 세 장만 사용하는 뭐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알아서들, 네, 잘 <laughs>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 강화 횟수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여기 패치 노트에는 현재 안 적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테스트 한정으로만 테스트하는, 어, 현재 시스템이 있는데요. 모든 맵의 옥상이 강화가 된 상태로 시작이 되는, 어, 일명 천장 강화 <laughs> 시스템을 네, 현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테스트업에는 네, 지금 그렇게 되고 있지만 본섭에는 네, 당장 적용이 안 될 내용이기 때문에요. 또 아예 테스트를 해보고 영 아니다 싶으면 아예 사라질 내용이기 때문에 어, 요거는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반응이 괜찮으면 본섭에도 차후에 검토 후에 적용을 한다고 하니까, 음, 그때 되면 제가 한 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떼처 너프 사항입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우울해 하시는데 오히려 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어쨌든 이엠피가 범위 내의 모든 방어팀 가젯을 일시적으로 무력화 상태로 만드는 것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제 밴딧 이엠피가 터져도 네, 이제 터져서 없어지는 가젯이 하나도 없게 되는데요. 밴딧 트릭 한정으로는 뭐 어떻게 보면 정말 버프라고도 할 수 있는 조금은 애매한 패치 내용인데요. 개인적으로는 밴딧작을 테스트해본 결과 사실 서마이트를 제외하고는 카운터가 그리 어렵지는 않았기 때문에 또 급하면은 기존에 이제 무력화된 배터리를 쏘거나 근접 공격으로 없애버리고 바로 까는 게, 어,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음, 저는 이게 너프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요 오퍼 밸런스 얘기는 뒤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쿼드 파인더랑요. 어, 밑에는 스탯, 어, 시즈 스탯 통계 얘기인데요. 사실, 사실 좀, 음, 스쿼드 파인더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인이 쓸 일은 없어 보입니다. 예, 그리고 시즈 스탯 같은 경우도 이미, 어, 스탯, 알식스 스탯이나 뭐 등등, 네, 굉장히 통계 시스템을 내주는 사이트들이 이미 잘 나와 있는 편이어서 사실, 어, 유비소프트 홈페이지가 좀 느린 편이거든요. 굳이 거기까지 가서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네, 일단은 <laughs> 출시는 했습니다. 네, 뭐 이거는 네, <laughs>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에 대원 가격 인하 부분입니다. 자, 오천 냥씩 할인을 합니다. 백이십 원씩 또, 어, 크레딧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되는데, 뭐 각각 여기 있는 오퍼들이, 네, 매버릭이랑 크래쉬는 만 오천, 어, 아마루랑 고요는 이만, 잉이랑 리전 엘라는 만, 이렇게 오천 냥씩 할인된, 어, 명성으로, 어, 구매 가능하고요. 어, 크레딧으로 사시려면은 사백오십 원, 어, 삼백육십 알 식스, 어, 이백사십 알 식스로, 네, 여기는 대원들을 할인된 가격에 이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바로 이제 인하되지는 않고요. 섀도우 레거시가 본섭에 패치가 되고 나면 그때부터 할인이 시작됩니다. 자, 섀도우 레거시 고유 무기 스킨입니다. 네, 요거 정말 이번 시즌 고유 무기 스킨은 요거 하나뿐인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같이 네, 블랙 스킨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꼭, 꼭 구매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특히 블러드 오키드 세트를 예전에 구매를 하셔서 다 가지고 계신 네, 올드비 유저라면은 정말 꼭 사세요. 네, 정말 멋진 스킨입니다. 인게임에서 적용 스크린샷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네, 일단, 어, 구매를 하시기 전에, 네, 적용 스크린샷을 보시고 구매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네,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밸런스 조정 부분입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요. 어, 이번 시즌에는 업데이트가 많은 만큼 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새로 생긴 보조 하드 브리처만 해도 큰 변수 중에 하나인데 거의 게임의 판도를 바꿀 만한 신규 스코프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로도 밸런스의 변화가 있을 것이 충분하고 또 분명하기 때문에 다른 오퍼 밸런스, 어, 조정은 당분간 연기를 한다고 여기 이렇게 밝혔는데요. 읽어보면은 네, 뭐 등등등등등등 밸런스 조정 업데이트로 인한 영향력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어, 오퍼레이터 관련 밸런스 조정은 당분간 연기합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기존에 워낙 업데이트를 해서 메타가 바뀔 게 분명하기 때문에 조금, 어, 뒤로 물러나서, 어, 관찰하고 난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네, 패치를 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어, 밸런스 동향을 보고 추가적인 밸런스 패치를 진행한다고 말은 했지만 사실 제가 어, 유출 소식에서 말씀드렸던 히바나 네크의 버프나 아니면은 일부 공격대원들의 뭐 flashbang 삭제나 뭐 수류탄 이런 도구 가제 변경 같은 밸런스 패치가 이런 연기한다는 요기에 사실 들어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테스트에서 게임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신규 스코프의 영향력이 정말 엄청납니다. 예, 저는 솔직히 위쪽에 아까 스코프 부분을 보시면 어, 여러 스코프들이 있지만 일 점 오 배율에 대해서 큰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일 점 오 배율이 굉장히 강력한 스코프로 어, 영향력을 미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뭐 밸런스 패치 내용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음, 오퍼레이터 관련 밸런스 패치는 대처, 매버릭, 이아나가 이렇게 세 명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음, 전혀 다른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스코프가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오퍼의 픽률도 고려를 한다면 네, 이렇게 delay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밸런스 조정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여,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잠깐 읽어봤는데 여기에는 이하나 내용도 빠져 있고요. 뭐 장비창도 그냥 보조 하드 브리처를 네, 여기 있는 대원들이 가져갔습니다. 이 정도로 끝냈는데 이게 사실 끝이 아니거든요. 어, 요, 네, 밸런스 조정 관련된 예, 패치 내용은 제가 영상을 따로 어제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해드렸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예, 링크를 하나 드릴 테니까 여기 위에 떠있는 네, 동영상 지금 나오시죠? 네, 여기 위에 보이시죠? 네, 요 링크 예, 따라 들어가시면 어제 제가 업로드한 어, 패치 내용을 따로 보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패치 노트에는 밸런스 디자이너 노트 부분이 많이 생략이 되어 있어서 여기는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선사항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네, 스코프 파트를 좀 음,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코프 종류를 나열을 해보면은 기존에 사용을 하시던 예, 일 배율의 red dot, reflex, holographic이 나토 버전이랑 러시아 버전으로 이렇게 있고요. 거기에 새로 생긴 일 배율의 red dot, 여기에서는 엠포에스 red dot sight라고 나와 있는데요. 음, 그리고 또 다른, 또 다른 일 배율의 holographic, 엠에이치 원 holographic sight가 이렇게 두 개가 일 배율이 추가가 생겼고요. 또 새로 생긴 일 점 오 배율이 있고요. 그리고 이 점 영 배율, 이 배율 스코프가 중거리를 보는 이렇게 신형 스코프가 생겼습니다. 자, 기존의 어코그는요, 어, 삼 배율에서 이 점 오 배율로 조금 줌 배율이 낮아졌고요. 모양은 다르지만 사실상 예전의 어코그랑 같은 배율을 가지는 삼 배율 디엠알 전용 스코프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번외판으로 글라즈의 사 배율, 칼리의 오 배율, 십이 배율 scope까지 해서 배율로만 따지면은 일 배율, 일 점 오 배율, 이 배율, 이 점 오 배율, 삼 배율, 사 배율, 오 배율, 십이 배율 이렇게 여덟 개의 옵션이 생긴 셈이고, 옵틱의 생김새로 분류를 하자면 여태까지 제가 읽어드렸던 일 배율 red dot, reflex holographic, 그리고 신형 red dot, 신형 holographic, 러시아 전용 red dot, reflex holographic, 또 일 점 오 배율, 이 점 영 배율, 어, 그리고, 어, 나토 ACOG, 그리고 러시아 ACOG, 뭐 배율 삼 배율짜리 디엠알 삼 배율, 그리고 글라즈나 칼리의 특능 같은 이런 번외판 옵틱을, 어, 제외하고도 열, 거의 열세 종류가 있는 셈인데요. 뭐 제가 테스업을 꼭 해보라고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기존에 제가 알려드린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scope가 할당이 되었습니다. 제가 뭐 유출 소식이라고 뭐 누가 뭐 몇 배율 가져가고 누가 몇 배율 가져다 가져가고 뭐 누구는 뭐가 없어지고 누구는 뭐가 생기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있죠. 근데 그게 테스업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다른 동향으로, 예, 가져갔어요. scope를 제가 그래서 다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뭐 같은 총을 사용하는 같은 소속 오퍼지만 룩닥에 사용하는 엠피파이브 배율이 서로 다르고 캐슬이랑 펄스의 움프 scope도 서로 다릅니다. 또 발키리 엠피엑스는 무배율만 있는데 워든의 엠피엑스에는 일 점 오 배율 scope가 있는 뭐 이런 형식인데요. 이 이야기는 뭘 뜻하냐면은 이제 오퍼의 능력뿐만 아니라 scope도 이제 오퍼 밸런스를 조절하는 요인으로 사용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어, 이 내용이 사실 대놓고 네, 밑에 적혀 있습니다. 네, 조준기와 scope의 재배치라는 내용으로 적혀 있는데요. 음, 조금 이 아래쪽에 명시하는 문구를 읽어보면 신형 조준기와 scope의 도입으로 인해서 오퍼레이터랑 게임 플레이 밸런스 조절 여부를 기반으로 재배치를 할 예정이다. 이렇게 적혀 있죠. 본섭의 섀도우 레거시가 패치가 될 때 지금 테스업이랑은 또 다르게 적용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특정 오퍼에게 어떤 옵틱을 주거나 뺏는 일도 수류탄을 줬다 뺏는 것처럼 밸런스 조정의 한 요소로 활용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느껴집니다. 일단 테스업 기준으로 모든 오퍼레이터들의 무기들의 옵틱을 차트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는 엑셀로 정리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커뮤니티에 링크를 업로드하면은 모바일로도 보실 수는 있지만 기왕이면 피씨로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아무래도 차트 크기가 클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편의사항인데요.
자, 먼저 최소 엠엠알 획득 손실이 수정이 됩니다. 이제는 랭크 아무리 몇백 몇 판을 해도 네, 최소 이십오 점은 보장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저처럼 계속 랭크만 돌리는 유저는 굉장히 좋아할 만한 소식이라고 생각됩니다. 또 랭크를 많이 하는 유저를 위해서 엠엠알 획득량, 손실량 분배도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게임 내 신고 알림 부분입니다. 내가 신고한 핵쟁이나 뭐 아니면 toxic 유저가 네, 처벌을 받으면 인게임으로 이 플레이어가 뭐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다, 이렇게 알림을 준다는 얘기인데요. 기존에는 이메일로 왔었죠. 하지만 이제 인게임에서 편하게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추방투표가 사라집니다. 현재 추방투표는 캐주얼, 이제 빠른 매치에만 남아있는데요. 어, 쉐도우레거시 시즌에는 어, 초반부에는 네, 이 추방투표가 남아있겠지만 후반부에 사라질 예정입니다. 추방 자체가 순기능을 하지 못하고 뭐 toxic한 정도, 네, 그런 용도로만 사용이 돼서 폐지를 결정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캐스터 허드가 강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예, 거의 대부분의 유저가 사용할 일이 없겠죠. 네, 저처럼 커스텀 매치를 해서 스크림을 하거나 중계를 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 파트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네, 잠깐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읽어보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마 리플레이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같이 개선을 한 내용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게임 환경 부분입니다. 도구 전개 refactoring이라는 조금 어려운 말이 있는데요. 사실 이게 별게 아닙니다. 가끔 로테이션 구멍을 뚫거나 미라창을 박는데 벽에 포스터나 액자가 그대로 남아있거나 어, 부서지지 않는 그런 거의 만렙, 네, 종이 같은 그런 재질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고독을 바닥에 던져놨더니 공격팀이 쏜 총알에 바닥에 깔려있던 종이가 터지면서 고독도 사라지는 이런 <laughs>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가지고 있으실 겁니다. 뭐 이제는 이동식 장비나 가젯을 설치할 때 이러한 에셋들이 확실하게 파괴가 된다고 합니다. 자, 감도 시스템입니다. 제가 좀 전에 스코프 배율별로 쫙 여덟 개 종류 설명해 드렸죠. 이 배율에 따른 감도 설정을 옵션에서 고급 탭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근데 테스트업에서 해본 결과 저는 올드비 유저라 굳이, 굳이 바꿔야 될 필요성을 저는 잘 모르겠는데 뭐 필요하신 분들은 바꾸시면 어, 기존에 불편하셨다면 신세계를 경험할 수도 있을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뛰어넘기 감지 개선입니다. 뛰어넘기가 개선되었는데 창문틀이나 가구 같은 것들을 뛰어넘을 때 모션이 더 부드럽고 쉬워졌다고 합니다. 쉬워졌다는 건 도대체 어떻게 쉬워졌다는 건지 솔직히 테스트에서 해봤는데 그렇게 체감되는 내용은 아니었거든요. 어쨌든 튀어넘기, 뛰, 아, 튀어넘기? 뛰어넘기 동작이 예, 일관되게, 어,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그렇다고 합니다. 예.
자, 알에프에프 인지 규칙 업데이트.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팀 킬 방지 반사. 그게 알에프에프거든요. 네, 팀 킬 하려고 쏘면은 네, 데미지가 이제 팀원이 어, 활성화 시켰냐 비활성화 시켰냐에 따라서 데미지가 저한테 돌아오죠. 그게 알에프에프인데 어, 트롤 유저들을 감안한 개선 사항입니다. 예, 판정이 애매모호했던 부분들을 개선하고 규칙도 개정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세부 규칙을 뭐 어떻게 서술을 해주지 않아서 뭐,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아쉽게도 알 수가 없네요. 어쨌든 뭐 좋은 방향으로 어, 개정을 <laughs> 했다고 하니까 네, 이거는 그냥 그렇게 알아두겠습니다. 자, 엠엠알 롤백 제한입니다. 핵쟁이를 잡아도 부당하게 뺏어갔던 엠엠알을 돌려주면 좋겠지만 그건 아니고요. 어, 본인이 시즌 최고 점수를 찍더라도 엠엠알을 회수받는 경우에는 최고 엠엠알의 플러스 회수 점수를 이제, 어, 플러스로 덤으로 더해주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전에 비하면 조금 더 유연하게 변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나 이게 또 딜레마인 게 핵을 잘 잡아주면 기왕 이길 수 없을 만한 핵쟁이를 만난다면 어차피 최고 점수 이상으로도 점수를 돌려주니까 기를 쓰고 이기는 것보단 신고하고 뭐 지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하지만 핵을 잡아준다는 보장이 없으니 우리는 여전히 기를 쓰고 핵쟁이랑 싸워서 이겨야 할 거입니다. 예, 변함이 없죠. 네, <laughs> 이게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어김없이 핵을 만나면 이겨야 하는, 네, 제한은 사항은 변한 게 없다. 이거는 뭐 그래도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패치가 된 거니까 일단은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어쨌든 네, 유저들의 말을 듣는다는 얘기니까요. 다 듣지는 않고 네, 반만 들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맨 마지막 내용입니다. 네, 사운드 refactoring입니다. 음향 엔진을 개선하고 근본적으로 바꾸는 과정인데요. 요게 완료가 된 게 아니라 이제 막 첫걸음을 뗐다고 네, 보고를 하는 형태입니다. 지금 네, 이게 얼마 전 top 이슈 소식, 네, 요거 전해드리면서 같이 전해드린 내용인데요. 사실 뭐 언제 끝날지 모르는 작업이기는 한데 뭐 refactoring이 종료가 되면은 완성되면은 사운드 버그나 뭐 등등 몇 가지 개선 사항이 생겨나겠죠. 네, 일단은 뭐 잘 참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패치 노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소식이 있으면 바로 달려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네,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부분, 어, 좀 머릿속에 새겨 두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꽁치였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put on for my city.